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제 비가 연일 계속 오고 있고, 이제 태풍도 지나갔고, 지금 갑자기 이제 가을 장마가 또 시작되니까, 이러면서 이제 가을이 이제 바로 이제 코앞에 이제 다가왔습니다. 아마 요 비가 그치고 나면은 아마 이제 진짜 선선하고 가을 바람이 더욱더 느껴질 겁니다. 이제 처서도 지났고 좀 있으면 이제 뭐 벌써 이제 추석도 이제 다가오고 하니까는요. 그래서 지금 그동안 그 다육이 종자도 많이 늘리는 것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은 그 또 다육이가 이제 이렇게 웃자란 것들이 있습니다. 웃자라고 또 종자가 괜찮은 것들, 일단 웃자란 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오늘 그 웃자라고 그런 다육이를 어떤 식으로 커팅을 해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이제 가을 관리를 잘 하셔야 또 겨울 아주 예쁜 다육이를 또 구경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는 지금 그 레드스핑입니다. 레드스핑. 그 레드스핑 자체는 지금 프릴 종류, 그러니까 반 프릴 정도 되는 품종입니다. 근데 레드스핑 자체는 지금 금입니다. 금인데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을 먼저 한번 영상에서 아마 구매하신 분들도 있고요. 금이 이제 점점 점점 이게 발현이 돼가고 있고, 이게 이제 그 가을 되고 겨울 돼서 색깔이 이제 그 굳어질 때 색 대비가 아주 확연히 나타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자라면서 보니까는 이제 그 레드 스핑의 금이 이렇게 이제 발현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세히 보면은, 자, 지금 영상에는 잘 발현이 안 되는데요. 그래도 이거 지금 이렇게 금이 보이죠? 전체가 다 은은한 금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약간 산반의 금, 가끔은 이제 색금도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레드 스핑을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웃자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고 웃자란 것들. 자, 저 웃자란 거는 계속 키가 커지면은 보기 싫을 수도 있고, 또 키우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계속 그 뻘쭘이 키만 커지면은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시간이 지나면은 또 손대려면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딱 적기고요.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저렇게 웃자라고 그런 것들, 그리고 어차피 저는 또 이걸 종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종자가 아주 좋고 그렇기 때문에 커팅을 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바로 이어서 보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먼저 제가 영상 담기 전에 커팅을 해서 지금 이렇게 소독까지, 톱신 소독을 했습니다. 저는 톱신 살균제 소독을 위에다가 액으로 된 거를 이제 주사기에 담아 가지고 위에다 이제 한 방울씩 떨어뜨려 가지고 붓으로 문질러 가지고 그렇게 처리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실 때, 물론 뭐 레드스핑이 아닌 다른 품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커팅을 하고 나서 일단 살균 처리를 해 주셔야지, 일단 무름병이나 다른 균에 의해서, 왜냐하면 상처가 저 정도로 크기 때문에 상처가 이 정도로 큰 것들은 일단 균의 침투가 잘 될 수 있다 그랬죠. 해가 좋아가지고 잘 마르면 좋은데, 또 너무 이게 건조가 되면, 해에 너무 건조가 되면은 또 자구가 나오기가 힘들고요. 적당하게 일단 반그늘에서 구독자님들 말려주면서 일단 살균제를 뭐 마데카솔도 괜찮고요. 저는 이제 톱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다이제넴이나 뭐 벤레이트도 괜찮고요. 여러 가지 살균제가 있으니까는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갖고 계신 살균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일단 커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드스핑이 약간 웃자란 것들이 있습니다. 웃자란 것들을 그냥 놔두면 또 안 되니까, 이게 지금 금이 지금 은은하게 깔려 있는 게 있고요. 금이 아주 또 잘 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가을에 굳어지기 시작하면은 금 발현이 잘 되고 색 대비가 일단 아주 잘 이루어져서 굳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 약간 웃자란 거는 일단 오늘 커팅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다육이든지 간에 좀 웃자람이 올 여름에 너무 덥다 보니까는 해를 많이 못 보게 하신 품종들, 이제 웃자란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합이 지어서 이제 웃자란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놔두는 것보다 또 치마 잎이 입은 거나 그냥 놔두면은 나중에 굳어져도 그 모양 자체가 예뻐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미연에 미리미리 이제 커팅을 해서 종자도 늘리고, 자, 이제 커팅할 때 보면 이렇게 잎을 하나 딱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그 사이에 칼을 깊숙이 찍어 넣어서 옆으로, 잘라지는 소리가 나죠. 자, 예쁘게 딱 따졌습니다. 자, 예쁘게. 이것도 보면은, 자, 여기는 좀 새금이 있고요. 금이 좀 은은하게 잘 들었습니다. 금이 은은하게 잘 들었고요. 자, 요렇게 자른 다음에는 그냥 놔두면 안 되고요. 저는 이제 마데카솔이나 그런 걸 안 하고 마데카솔도 괜찮습니다. 톱신액을 이렇게 주사기에 넣어 가지고 살짝 발라준 다음에 이제 붓으로, 못 쓰는 붓도 괜찮습니다. 붓으로 해서 살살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묻을 수 있게끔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먼저 잘라서 커팅을 해서 소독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무조건 되고 커팅을 하시는 게 아니고 종자를 꼭 늘려야 될 거야. 그 다음에 여름에 이렇게 웃자란 것들, 웃자란 부분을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낮춰주면은 예쁜 모습으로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요건 지금 레드스핑 금인데, 레드스핑 자체가 금입니다. 지금 프릴 종류는 아니고요. 지금 요게 이제 프릴에 가까운 그런 종류인데, 요게 좀 금이 발현이 많이 안 되는 품종인데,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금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을 때 몇 분 정도가 한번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 갖고 계신 거 잘 보십시오. 금이 많이 올라왔을 겁니다. 아마 올 가을, 겨울 되면은 더 예쁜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계속 요거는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커팅을 한 게 물론 웃자란 것도 있지만은 웃자란 거 커팅하고 또 종자 번식을 위해 가지고 품종 자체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종자 번식을 하려고 또 이렇게 커팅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일단 레드스핑 잘 보셨죠? 레드스핑 커팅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일단 그 밑에 살균 처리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머리 부분은 지금 그냥 놔둔 게 아닙니다. 요거는 루톤액, 제가 루톤액을 발라가지고, 루톤액이 이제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는 발근제죠. 그래서 이렇게 발라놓아서 건조를 시킵니다. 이제 건조가 되면은 나중에 이제 배양토 위에 올려놨을 때 뿌리가 상당히 빨리 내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루톤액을 미리, 루톤액을 발라놓으면 살균 효과도 되고요. 뿌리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머리 부분은 루톤액을 발라서 이렇게 지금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건조가 되면은 지금 먼저 제가 보여드렸었죠. 녹소토나 산야초, 마사, 뭐 경석, 그런 일단 잘 건조가 되는 그런 배양토나 그런 흙 위에 그냥 올려 놓으셔도, 이렇게 잘 마른 상태에서 올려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 게 젖으면 안 되고요. 약간 이제 물에 씻어 가지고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육이도 한 4, 5일 건조시킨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루톤이나 살균제를 처리해 가지고 올려 놓으시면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은 빠른 거는 뿌리가 열흘 안에 나오고요. 늦은 거는 이제 보름 이후에 한 20일에서 한 달 사이면은 거의 뿌리가 내릴 겁니다. 금 종류는 뿌리가 좀 천천히 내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20일에서 한 달 사이에 뿌리가 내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뿌리가 내리거나 이제 자구가 나올 때 그때 따로 제가 영상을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가을 되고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또 추비, 가을 그 영양제를 한 번 정도 지금부터 이제 올려 놓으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이 코팅 영양제, 자, 코팅 영양제 요게 지금 6개월 지속성이죠. 봄에 제가 얘기해가지고 아마 봄에 올려 놓으셨거나, 뭐 6개월이 안 돼도 뭐 4, 5개월 돼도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녹아 내리는 게 아니고 6개월 동안 서서히 녹아 내리고요. 이게 아마 화분 위에 그 우리 구독자님들 올려 놓으셨는데 이게 거의 거의 그대로 있다고 생각들 하실 거예요. 물을 주고 이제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요, 겉의 모습은 이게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이게 물이 들어가면서 서서히 녹아서 그 속에 게 내려간 거거든요. 겉에 거는 아마 빈 껍질이 남는 겁니다. 빈 껍질이 남는 거고, 그 빈 껍질은 전혀 뭐 문제가 안 되는 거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런 거 문의하셨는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액비를 다육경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액으로도 줄 수가 있고, 살균 살충이 되는 원액을 주면 살균 살충이 됩니다. 제가 한번 시험 재배를 계속 해봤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는 그 다육경을 제가 이벤트 한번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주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육경 그 제조를 하신 사장님하고 요번 주에 이제 제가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잘 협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주 좋은 가격에 공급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협의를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육경을 제가 시험 재배를 해봤는데, 일단 그 가정, 키핑장보다는 이제 가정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실 때 그 농약이나 이런 거 사용하시는 게 이제 꺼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십니다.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종합 영양제하고 같이 뭐 일단 희석을 해서 쓰면 영양제가 되고요. 원액을 사용하면 살균 살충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뿌려 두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자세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다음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알려드리고, 가을 또 어차피 추비 가을 영양제를 잘 공급해 줘야지, 웃자람이 많은 그 영양제는 절대 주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질소질이 많지 않은 거를 추비로 제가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걸 주면은 일단 겨울에 일단 튼튼하게 자라고 겨울에 색깔이나 이런 게 더 예쁘게 나올 수 있게끔 많이 이제 도움을 주는 그 영양제를 제가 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일단 그 가을, 그러니까 여름이 너무 길었잖아요. 여름에 길어서 이제 가을 들어오면서 웃자란 품종이나 또 종자를 어차피 늘려야 되니까 웃자란 품종들 커팅하고, 아니면 웃자란 걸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고민하시는데 그냥 놔두면은 나중에 너무 보기 싫어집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커팅을 해서 밑에 거에서 새끼가 나오면은 또 새끼도 한번 또 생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 거를 잘 관리해서 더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